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대 영어학원의 김세진입니다. 지금부터 양정고등학교 1학년 내신 분석과 향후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내신 대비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보고 계시는 출제 범위는 25년 기말고사, 2학기 기말고사를 기준으로 작성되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요. 일단 교과서라든지 부교재에 해당하는 그 각 범위의 분량은 25년 모든 시험에 있어서 거의 동일했습니다. 일단 양정고 1학년 같은 경우에는 교과서가 한 번 시험에 2개 과 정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 부교재로 1학년과 2학년 동일한 EBS 그 모의고사 교재를 쓰고 있는데 1학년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6개 강 정도가 시험 범위에 포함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도 그 시험 기간 직전에 보았던 모의고사에서 대체로 한 4문항 정도 시험 범위에 출제가 되었는데요. 이게 이제 기존 그 이전 학년도들하고는 약간 다른 점인데 25년 시험이 그 모의고사 시험 범위가 다소 적은 편이었고, 대체로 양정고 1학년 시험 범위들은 그 직전 모의고사 약 10개에서 10개 초반 정도에 해당하는 지문들이 시험 범위로 포함이 되었습니다. 또 양정고 시험의 가장 큰 특징, 우리 학생들에게 가장 큰 변별력을 발생시키는 부분이 외부 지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난 25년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학교 시험, 특히 양정고 1학년 시험에서만큼 외부 지문의 그 어떤 영향력이 아주 큰 편은 아니었습니다. 대체로 외부 지문이 출제된다 하더라도 쉬운 편으로 나왔었고 문항수도 많지 않았고요. 다만 지난 기말고사 같은 경우에만 좀 특별하게 이 외부 지문의 난이도가 올라가서 여기서 우리 학생들이 많이 어려움을 겪었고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25년뿐만이 아니라 대체로 양정고 시험은 이 외부 지문의 개수가 시험 한 번에 대략 5개 정도는 포함이 되는 편입니다. 근데 이 외부 지문이라는 것이 우리 학생들에게 최초 공지가 되지 않은 채로 우리 학생들이 처음 시험장에서 마주하는 지문이다 보니까 난이도를 좀 어렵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많고, 또 실제 1학년 시험이라 하더라도 2학년 수준, 3학년 수준의 문제들이 출제된 이 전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뒤에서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우리 양정고를 이제 곧 다니게 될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그 외부 지문에 대한 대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역시 지난 2학기 기말고사 시험 범위를 기준으로 이 정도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뭐 1학기, 2학기 중간 기말 할 거 없이 대체로 이 정도의 출제 비율로 나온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부교재의 출제 비중이 가장 높고요. 그 다음으로는 모의고사와 교과서 출제 비중이 대체로 비슷합니다. 외부 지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좀 두 문제 정도 여태까지 출제가 되었다가 지난 기말고사에서는 조금 더 늘어서 특히 또 어려운 문제가 서술형으로 하나 들어가 있어서 이전과는 조금 다른 점이 지난 25년 양정고 1학년 시험의 외부 지문 출제 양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앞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대체로 양정고 1학년 시험은 이보다는 외부 지문이 좀 더 많이 출제되고 난이도도 좀 높게 나오는 양상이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드리겠습니다. 자, 그 출제 영역별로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면 유형들은 이 왼편에 보시는 바와 같고요. 교과서 같은 경우에는 변형을 어느 정도 하기는 하지만 기본 지문 자체의 난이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푸는 데 있어서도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물론 여기서 영작 서술형이 같은 것들이 출제가 된다면 약간의 변별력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크게 변형을 한다거나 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교과서 학습을 평소에 조금만 충실하게 한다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로 교과서는 주로 출제가 되고 있고요. 제가 외부 지문을 계속 강조를 드리는데 결국은 시험의 그 어떤 점수 차이, 등급 차이 같은 것들은 이 외부 지문에서 많이 발생을 하고 최상위권 같은 경우에도 거기서 많이 갈리기 때문에 교과서에서 출제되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다 맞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부교재인데요. 부교재 같은 경우에도 뭐 이렇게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수능의 주요 유형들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양정고 시험이 학년마다 해마다 약간씩 다른 양상을 보이기는 하는데 25년 1학년 시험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전 학년들에 비해서는 이 지문의 원문에 대해서 약간의 변형이 더 추가가 된 그런 형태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뭐 이 변형을 많이 하기로 유명한 학교들만큼은 아니지만 지문에 들어가 있는 어떤 주요 문장들에 대해서 단어를 바꾼다든지 표현 방식, 문장 구조를 살짝 바꾼다든지, 그리고 빈칸 추론 문제 같은 경우에도 과거 양정고 시험은 빈칸 출제를 한다 하더라도 빈칸이 학생들에게 공지된 시험 범위 원문과 동일한 그런 내용으로 빈칸을 출제하는 경우도 사실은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25년도 같은 경우에는 빈칸에 들어갈 내용 같은 경우에는 원문하고는 같은 내용이지만 다른 단어, 다른 문장을 활용을 해서 우리 학생들이 문제를 풀 때 체감 난이도가 약간 상승한 것으로 느낄 수 있게 그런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고요. 앞서 이제 부교재에서 이 출제 비중이 가장 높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서술형에서 영작 관련된 문제를 꼭 이 부교재 부분에서 출제를 합니다. 최상위권 같은 경우에야 이 시험 범위 내의 영작 문제 같은 경우에는 크게 감점이 없겠지만, 사실 중위권 학생들을 이 판가름하는 데 있어서는 이 부분 점수를 약간 주기는 합니다. 그래도 이 영작 문항이 좀 학생들이 많이 어렵게 생각하는 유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서 부교재의 어떤 중요함, 또 우리 부교재를 공부할 때 중점으로 둬야 할 그런 지점, 바로 서술형 영작 되겠습니다. 모의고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이거는 사실 시험에 따라 약간씩 차이는 있습니다. 모의고사에서 영작을 낼 때도 있고 모의고사 범위에서 영작을 내지 않을 때도 있는데, 일단 조금 우리 학생들이 어렵게 느끼는 시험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서는 이 영작 부분을 출제를 해서 보시다시피 이제 선택형으로는 이 어법 문제를 많이 내는 편은 아닙니다. 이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수업을 다 진행하지는 않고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 모의고사 범위 내에서는 주로 우리 학생들이 내용적으로 접근해서 풀 수 있는 문제들을 많이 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법에 관련돼서는 출제를 많이 안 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 와중에 변별력을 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면 이렇게 영작 서술형을 이 모의고사 범위에서 문제로 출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모의고사를 공부함에 있어서도 서술형 대비를 같이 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외부 지문입니다. 역시 외부 지문은 대체로는 우리 학생들이 좀 어렵게 생각하는 유형으로 출제를 많이 하는데, 보통 저 빈칸 유형은 외부 지문으로 낼 때 꼭 들어갑니다. 혹은 이 뭐 간혹 이제 문장 순서라든지 그 다음에 문장의 위치 찾기 같은 유형도 들어갈 때가 있는데, 특히나 이 지난 2학기 기말고사에서는 외부 지문으로 어법을 이제 틀린 부분을 찾아 고치는 것과 또 그 지문, 외부 지문을 읽고 요약문을 완성해야 하는, 역시 서술형으로 이제 찾아서 단어를 써야 되죠. 그런 정도로 어렵게 좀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외부 지문이라는 건 사실 그 시험 기간 내에 대비하는 것만으로는 아무래도 충분치가 않죠. 평소 특히 이런 방학이라든지 입학 전이라든지 이런 시기를 잘 활용을 해서 외부 지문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다각적으로 대응을 하는 것이 양정고에서 고득점 좋은 등급을 받는데 꼭 필수적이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전달드립니다. 정리를 좀 드릴게요. <clears throat> 이 어휘 전용 문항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해마다 나올 때도 있고 나오지 않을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지난 25년 기준으로는 어휘 전용 문항이 앞에서 1번부터 5번까지 출제가 됐었습니다. 아주 예전에는 별도의 그 어휘 부교재가 있어서 거기에서 5문제씩 출제를 했지만 올해 졸업한 그 학생들, 그 다음에 그 이번에 1학년, 그래서 2학년이 되는 우리 학생들 정도 시험에서는 그 부교재가 없었지만 시험 범위 내에서 주요 어떤 어휘들을 가지고 1번부터 5번까지 어휘만 물어보는, 네, 그래서 이 어휘의 뜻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이 지문에서 출제하는 게 아니라요. 지문의 어떤 텍스트를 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시험 범위 내에 있었던 어떤 단어를 가지고 어휘만 파악해서 풀 수 있는 그런 이제 문제 출제가 좀 됐는데, 사실 이거는 해마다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26년도에도 또 시험에 나올 겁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다만 이전에 양정고 시험에서 이런 어휘 전용 문항들이 출제가 됐던 전력이 있고, 또 이게 사실 배점이 높지는 않아요. 배점이 높지는 않지만 시험이 다소 어려워지는 그런 때에는 배점이 적은 이 한두 문제라 하더라도 학생들의 등급과 점수를 가르는 큰 의미의 분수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휘 좀 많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싶고요. 25학년도 그 양정고 1학년 시험의 특징은 이전 학년들과는 조금 다소 다르게 지문의 변형에 있어서 조금 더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다는 점입니다. 이 역시 26학년도에도 그대로 유지가 될지는 제가 섣불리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런 과거가 있기 때문에 이 지문 변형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대응을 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서술형, 이거는 뭐 해를 가리지 않고 항상 우리 학생들의 시험의 변별력을 가하는 주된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그 서술형에서 외부 지문으로 출제가 되는 것들, 이거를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뭐 지금 3학년이 되는 현재 이제 기존 아직 2학년 같은 경우에도 이 외부 지문 서술형으로 최상위권에 대해서 변별력을 주고, 뭐 당연히 이제 중위권 학생들은 여기서는 많이 감점을 당하겠죠. 이런 일들은 과거에도 반복적으로 있어 왔던 일이기 때문에 서술형 대비 영작, 어법 수정 다 중요한데, 특히 외부 지문을 우리가 두고도 이런 어법 수정이라든지 빈칸 내용 채우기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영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좀 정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양정고 1학년을 대비하는 또 이제 곧 입학할 우리 친구들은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하면 좋을까요?
과거 양정고의 많은 시험들은 사실 시험 범위 내에서는 지문을 단순히 외우기만 하면 시험 범위 내에 있는 문제들은 상당히 맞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25학년도 그리고 그 이전에도 사실 변형을 한 적이 좀 있었어요. 이런 지문 변형을 염두에 두고 조금 더 면밀하게 체계적으로 집중해서 대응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양정고라고 해서 지문 변형이 없다라고는 이제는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이전에 여러 해들 있었던 적도 있고 없었던 적도 있지만 그래도 이 등급이 5등급제가 되면서 이 학생들에게 그래도 어느 정도의 변별력을 가하는 방법이 아무래도 이 지문의 변형 수준을 조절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정도의 어떤 양상은 앞으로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될 것 같다. 다만 우리 학생들이 완전히 처음 보는 지문을 접하는 것 같은 생소한 느낌은 갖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평소에 어휘, 암기를 좀 열심히 해야 된다. 특히 예비고일 과정에 있는 학생들이라면 어휘를 좀 많이 준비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꼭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은 이제 당연히 paraphrasing이 되는 거죠. 원문이 변형이 된다는 건 같은 내용이지만 다른 단어, 다른 문장 구성을 통해서 표현이 바뀐다는 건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표현 방식을 습득하는 가운데 그 와중에도 아무리 표현이 달라진다 한들 그 지문의 주제가 바뀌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모든 지문을 주제 중심으로 먼저 이해를 하려는 노력 역시 필요하겠고요. 남학생들, 특히 이 꼼꼼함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우리 남학생들을 이 시험에서 걸러내기 가장 좋은 수단이 보시다시피 서술형입니다. 이 서술형에 대한 대비는 또 하루 이틀 가지고는 절대 충분하지 않고요. 이게 워낙 양이 방대해지기 때문에 중학교 때처럼 단순히 암기를 해서 다 소화할 수 있는 수준도 아닙니다. 그래서 방학같이 현재와 같이 상대적으로 시간이 있을 때 저는 이 영작, 주요 문장에 대해서 영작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꼭 강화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사실 이 모든 기초에는 어법에 대한 어떤 든든한 대비가 있겠죠. 어법의 주요 사항에 대해서 원리적으로 이해를 좀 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래서 이게 한국말과 어떤 다른 점이 있어서 우리가 영어 문장을 영작할 때 이렇게 접근을 해야 하는지, 또 이 양정고 시험 문제에서 서술형은 항상 이 어법상 틀린 부분을 수정하는 문항이 나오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물론 같은 유형이 객관식에도 여러 문제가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어법 수정 문항에 대해서도 대비를 할 수 있을 만큼의 서술형 준비가 꼭 필요하다. 이런 점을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예비고일 시기에 있는 학생들이라면 어휘량을 좀 많이 늘릴 필요가 있고요. 그래야 외부 지문과 변형에 대응이 되니까요. 그리고 양정고 시험 스타일 자체가 어법을 좀 강조하고 서술형에서 변별력이 많이 발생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어법에 대해서도 면밀하게 체계적으로 깊이 있게 준비할 필요가 있다라는 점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담당하는 양정고 전문반 같은 경우에서는요, 우선 내신 과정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저는 제가 스스로 수업 준비를 매번 다 다시 하고 우리 학생들에게 어떤 부분을 짚어줘야 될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합니다. 그런 것들이 결국 이 시험에 나오는 것들에 대한 설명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지문을 완벽하게 분석을 하고 그를 바탕으로 어법, 어휘, 내용상의 어떤 특징 이런 것들을 학생들에게 전부 전달을 한 다음에 이 지문이 어떻게 paraphrasing이 될 수 있을지, 또 어떤 유형으로 출제될 가능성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전달을 하는 게 최우선적으로 제가 내신 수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강조하는 것들이고요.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면 이 지문의 어떤 어법 어휘적 특징을 가지고 더 많은 유의어, 반의어, 파생어로 단어를 확장시키고, 또 여기서 나아가서 문장 구조를 변형을 해서 설사 paraphrasing이 된다 하더라도 우리 아이들이 빨리 해석을 할 수 있게, 또 약간은 변형이 되는 지점이 있다 하더라도 문법 문제로 나왔을 때 틀림이 없게끔 그렇게 어법 어휘를 확장하는 두 번째 단계를 거치고요. 이런 수업에 대한 제 전달이 모두 끝나고 나면 우리 학생들이 이거를 어떻게 이해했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저는 제가 이 양정고 스타일에 걸맞게 직접 리뷰 테스트를 매번 다시 작성을 해서 우리 학생들의 어떤 실력 검증을 하는 계기로 삼고요. 이 실력이 확인이 되고 나면 사실 이것들을 토대로 우리 아이들이 어떤 점이 부족했는지를 분석을 하고 이거를 채워주는 게 또 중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이 리뷰 테스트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위치를 점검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그런 부분, 사실은 제가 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영역이라고 할 수 있고, 그래서 저는 이 테스트를 출제하는 데 굉장히 많은 심혈을 기울입니다. 마지막은 이제 앞서 이제 우리 학생들이 배웠던 내용, 테스트를 통해서 확인된 것들 통해서 반복 숙달해서 내용을 완전히 체화할 수 있게 하는 거고요. 평소 이제 수능을 대비해야 하는 이런 과정에서는 이 어법과 어휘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어휘를 최대한 우리 아이들이 많이 접할 수 있게, 하지만 이것도 사실 트렌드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아이들이 그래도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어휘를, 또 어휘 외우는 걸 원체 싫어하니까요. 그런 것들을 좀 감안을 해서 제가 전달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이 수능 대비를 위해서는, 내신이 아닌 수능 대비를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 수능형 지문들, 길이가 길고 문장 구조가 복잡한 그런 문장들을 잘 읽어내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문법의 어떤 하나하나의 세세한 개념도 중요하지만 그를 바탕으로 구문 분석, 독해에 적용할 수 있는 방법론 이런 것들을 전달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학생들은 사실 요즘 문해력 이야기 많이 하고 있죠. 글을 읽고도 이 글이 어떤 내용을 전달하고자 하는지 그 중심 생각과 주제를 파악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문해력을 좀 강조하는, 키우는 측면에서 우리 아이들이 주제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을 제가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고요. 유형별로 정확하게 정답 근거를 찾아내는 그런 연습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또 저는 이 올해 입시를 두고 학생들을 진학 지도를 해왔던 사람으로서 우리 학생들이 희망하고자 하는 학교, 학과, 그러자면 어떤 것들이 현재 준비가 잘 되어야 하는지를 다각적으로 상시적으로 수시에 학생들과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양정고 1학년 내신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